안녕하세요. 구글뉴스 읽기 Oldies but Goodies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사는 에스케이 Innovation loses U S battery trade case, but gets temporary okay to sell to Ford, Volkswagen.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미국 배터리 교역에서 패배했지만 일시적으로 포드, 폭스바겐에 판매 가능하다는 기사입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U S International Trade Commission on Wednesday sided with South Korea's chemicals and electric vehicle battery maker L G Chemical Limited, which accused its crosstown rival S K Innovation Company Limited of misappropriating trade secrets related to E V battery technology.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한국의 화학 및 전기자동차 배터리 제조업체인 엘지화학의 편을 들었습니다. 엘지화학은 자사의 라이벌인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전기자동차 배터리 기술과 관련된 영업 비밀을 빼돌렸다고 비난하였습니다. The I T C said it was issuing a limited ten years exclusion order, but would permit S K to import components for domestic production of lithium-ion batteries, battery cells, battery modules, and battery packs for the Ford Motor Company E V F one fifty program for four years, and for Volkswagen of America's M E B electric vehicle line for the North American region for two years. 아이티씨는 제한적으로 십 년간 금지라는 명령을 내렸지만 에스케이는 포드 자동차의 이브이에프 백오십 프로그램을 위한 리튬이온 배터리, 배터리 셀, 배터리 모듈 및 배터리 팩의 국내 생산을 위한 부품을 사 년간 수입을 허용할 것이며 폭스바겐의 북미 지역용 엠이비 모듈형 전기차 플랫폼 라인을 위해 이 년 동안 수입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The I T C said the decision would allow the automakers to transition to new suppliers for those programs. 아이티씨는 이번 결정으로 자동차 회사들이 이러한 프로그램을 위한 새로운 공급 업체로 전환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L G Chemicals wholly owned battery subsidiary L G Energy Solution praises the ruling. 엘지화학의 배터리 자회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번 판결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에스케이아이디's total disregard of our warnings and intellectual property rights gave us no choice but to file this case, said Jong-hyun Kim, C E O of L G Energy Solution. 엘지에너지솔루션 김종현 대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엘지의 경고와 지적재산권을 완전히 무시해 이 사건을 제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였습니다. He said the company would further strengthen the protection of intellectual property rights going forward.
그는 회사가 앞으로 지적재산권 보호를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소송은 엘지화학이 이천십구 년 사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상대로 영업비밀을 훔쳤다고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에 제기되면서 시작하였습니다. 엘지화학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자사의 핵심 인력을 채용하는 과정에서 배터리 핵심 영업비밀이 유출되었다고 주장하였고, 아이티씨는 작년 이월 에스케이의 조기 패소 결정, 예비 결정을 내렸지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요청으로 사월 전면 재검토 결정을 내렸습니다. 최종 판결에 앞서 양사가 합의를 시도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지만 합의금 규모, 규모 이견이 커 결렬되었으며 결국 엘지가 승소하면서 에스케이 배터리 사업에 큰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관계자는 이번 아이티씨 결정은 소송의 쟁점인 영업비밀 침해 사실을 실질적으로 밝히지 못한 것이어서 아쉽다고 밝히며 조 바이든 대통령이 판결을 되돌릴 수 있는 육십 일간의 재심 기간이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미국 내 배터리 생산에 차질이 없도록 앞으로 남은 절차를 통해 안정성 높은 품질의 에스케이 배터리와 미국 조지아 공장이 바이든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 중인 친환경 전기 자동차 산업에 필수적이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 수천 개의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는 점 등 공공이익에 미치는 영향을 집중적으로 전할 계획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에스케이가 패소해도 바이든 대통령은 그 결정을 뒤집을 수 있다며 대통령 거부권 행사 가능성을 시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역대 대통령이 아이티씨 결정을 뒤집은 사례가 다섯 건 있었으며 가장 최근 사례는 오바마 정부 당시 삼성과 애플의 분쟁이었습니다. 이상으로 구글뉴스 읽기 Oldies but Goodies였습니다.